늦었다고 생각하는 때가 사실은 가장 빠른 때인 것입니다. 왜냐하면 진리는 시간과 공간, 뭐 과거나 현재와 미래나 이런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. 지금 중환자실에서 살기를 그토록 갈망하지만, 좀 오래 살기를 그렇게 바라지만 죽어가는 가련한 사람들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. 지금 살아있는 이 기적의 귀중한 순간, 염불하는데 전력을 다해야 할 것입니다. 지금 염불하지 않고 졸린다고 해서 그냥 잠들어 버린다면 진보가 없는 것이고, 지금 졸리는 고통을 참고 염불하면 내 인생의 꿈을 반드시 이룰 것입니다. 지금 당장 이 자리에서 집중해야 합니다. 염불의 시간을 결코 다음으로 미루지 말고 성심을 다해서 온전히 집중해야 할 것입니다. 염불할 때 앉아있는 고통은 잠깐이지만 죽을 때와 죽을 때의 죽음의 고통은 영원한 것이지 않겠습니까? 그러니 염불을 해야 할 것입니다.